전 세계 종이 조형 작가들의 축제인 이천십 IAPMA 총회가 구월 팔일부터 십삼일까지 엿새 동안 원주에서 개최됐습니다. 동서양의 만남을 주제로 열린 이번 총회에는 독일과 일본 등 스물네 개 나라에서 모두 백팔십일 명의 작가가 참여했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에 설립된 국제종이작가협회는 종이 관련 정보 공유와 교류는 물론 종이 미술가의 창작 의욕을 높이기 위해 설립된 국제 민간단체로 전 세계 마흔한 개 국가에서 오백여 명의 작가들이 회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매년 개최되고 있는 국제종이작가협회의 회원총회가 대한민국에서 개최된 것은 원주가 처음으로 한지 축제를 통한 한지의 세계화를 추구해온 한지개발원의 꾸준한 노력의 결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종이작가협회 원주총회는 한지문화제와 같은 기간에 열리면서 더욱 많은 볼거리와 한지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의미가 더해졌습니다. 총회 기간 동안에 전 세계 유명 종이 작가들의 작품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된다는 점과 한지를 포함한 종이를 주제로 다양한 학술적 논의가 진행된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특징입니다. 국제종이작가협회 원주총회에서는 원주에서 개최된 총회의 의미가 그 어느 대회 때보다 의미가 크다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원주총회를 통해서 종이와 예술에 대한 다양한 정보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한국의 문화와 함께 원주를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열두 번째 한지문화제와 같은 기간 동안 열린 국제종이작가협회 총회에 참석한 헬렌 차커 IAPMA 회장은 원주 총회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국제종이작가협회 총회가 열린 구월 구일 저녁 헬렌 차커를 비롯한 참가자들이 가장 먼저 찾은 곳은 한지 패션쇼가 열린 한지 테마파크. 한지와 한지 직물이 옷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모습을 직접 확인한 참가자들은 한지 패션쇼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I think it's very interesting. Uh, is a paper that we don't know in um, Europe, and um, yes, I think we can do a lot of things, very beautiful things.
총회 기간 동안 호텔 인터불고에서는 동서양의 만남을 주제로 다양한 학술 발표회가 마련됐습니다. About Paper를 주제로 열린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에서는 Paper Road, 종이의 탄생과 그 여정, 한국인의 삶 속에서의 한지, 핀란드의 현대 종이 예술 등 한지와 세계 각국의 종이를 주제로 한 프레젠테이션이 진행됐습니다.
김진희 한지개발원 이사의 프리젠테이션에서는 한지의 시간 여행을 주제로 원주 한지 문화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특별한 역사 여행의 과정이 소개됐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도도히 지키고 있었던 종이의 질긴 생명력은 우리 문화의 오랜 전승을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종이 한지의 역사를 찾아 나서는 것은 문화의 발자취를 찾아 나서는 것이며 우리 민족의 뿌리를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구월 십일 열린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원주 한지의 우수성과 개발에 대한 논의가 집중적으로 논의됐습니다. 전통 한지의 과학적 독창성과 기능성 한지의 개발에 대한 주제 발표와 함께 일본의 화지와 중국의 수제 아트지에 대한 소개 시간도 마련된 이날 프레젠테이션에서는 동양의 종이, 그 가운데 한지의 산업화에 대한 다양한 가능성이 제시됐습니다. 기능성 한지 개발에 대한 주제 발표에 나선 조현진 한지연구소장은 사라져가는 전통 한지 산업을 보존하고 다양한 소재로 응용한 폭넓은 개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종이 작품 만들기에 대한 다양한 기법을 소개하는 프레젠테이션에서는 왁스를 이용한 염색 기법 소개와 닭죽을 이용한 한지 인형 만들기, 한국인의 미의식이 담긴 줌치와 직조 기법을 응용한 종이 작업 과정도 소개됐습니다. 한지와 종이를 주제로 한 학술 발표회 이외에도 한지의 생산 과정과 작품으로서의 탄생 과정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워크숍도 다양하게 진행됐습니다. 장응렬 장인의 전통 한지뜨기와 한지와 한지의 섬유를 이용한 천연 염색, 종이 인형 만들기, 한지 와이어 만들기 등 한지를 주제로 다양한 작품을 만드는 과정이 참가자들에게 소개됐습니다. 전 세계 종이 작가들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도 한지의 테마파크를 중심으로 다양하게 선보였습니다. 세계 종이 작가 구십팔 명의 작품이 전시된 본전시 페이퍼 로드를 비롯해 자연과 어우러진 종이 설치 작품을 선보인 원 플러스 원 페이퍼 파크, 각기 다른 기법과 작업을 선보인 오인 오색전 등 한지 작품의 현 주소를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 프로그램이 열렸습니다. 원주에서 열린 국제 종이작가협회 회원들에게 우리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도 진행됐습니다. 오대산 월정사에서 열린 템플스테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우리의 전통 불교 문화 체험을 통해 동양의 문화와 불교 미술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The noise just filled the whole 음.
Area. It was good.
음.
And I like to go inside and see the the different drum. Like there's the fish shape, the different, just looking while they're hitting, I'm looking at the, the shape.
음. Yeah, yeah, yeah. 네, 네. 예.
제십이 회 원주 한지문화제 기간 동안 펼쳐진 IAPMA 원주총회는 세계 속의 한지의 위상을 확립하고 원주 한지의 우수성과 한지의 본고장으로서의 원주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행사였습니다. 국제종이작가협회는 원주총회에서 종이문화예술발전의 허브 역할을 할 국제종이문화예술센터 건립을 추진한다는 내용이 담긴 이천십 IAPMA 원주총회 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어, 원주총회 선언의 중요한 내용은 에, 각국의 수제 종이와 종이 조형 예술 발전을 위한 노력을 하겠다는 것과 이를 위해서 국제종이문화예술센터를 건립할 것을 추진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해서 다양한 교류를 추진하고 또 이것을 위해서 기금 마련을 위한 전시 활동을 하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국제종이문화예술센터는 전 세계에서 활동하는 작가들을 위한 전시와 학술행사, 워크숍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교류 공간으로 건립 비용은 전 세계 작가들의 작품 기증을 통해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지의 세계화를 위한 또 다른 계획도 발표됐습니다. 국제종이작가협회와 한지개발원은 대한민국 한지대전의 참가 대상을 해외 작가들에게 개방하는 한편 공동 전시회를 개최하는 등 한지 문화 발전을 위한 교류 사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십이 년간 흘린 땀과 노력의 결실은 원주를 한지의 중심 도시, 대한민국을 한지의 나라로 알리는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엿새 동안 펼쳐진 이천십 국제종이작가협회 원주총회는 IAPMA 총회 가운데서도 가장 성공적인 총회라는 평가 속에 폐막됐습니다.
위하여!
한지문화재와 원주를 전 세계에 알린 국제종이작가협회 원주총회는 한지의 본고장 원주가 이제 세계화의 첫발을 내딛는 중심이라는 점에 한지가 원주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종이문화의 중심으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소중한 행사로 그 의미를 평가받고 있습니다.